화웨이 스마트워치 5만원 20만원대 가성비 추천. 화웨이 스마트워치 GT4 46mm에 대해 이야기해보겠습니다. 이 제품은 방수 기능이 있어 일상생활에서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는 점이 매력적입니다. 디자인도 세련되고 가벼워 착용감이 정말 좋습니다. 스펙을 살펴보면 제조국은 중국이며 다양한 스마트 기능을 지원해 편리함을 더합니다. 특히 블루투스 통화 기능도 있어서 손목에서 바로 통화할 수 있는 점이 인상적입니다. 전반적으로 가성비가 뛰어난 제품으로 스마트워치를 고려 중이라면 강력히 추천드립니다. 화웨이의 스마트워치 GT2 프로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. 이 제품은 골프에 특화된 기능을 갖추고 있으며 무선 충전과 긴 배터리 수명으로 편리함을 더합니다. 5ATM 방수 기능 덕분에 물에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죠. 스펙을 보면 GPS와 다양한 센서들이 내장되어 있어 운동 데이터를 정확하게 측정할 수 있습니다. 1.39인치의 고해상도 디스플레이는 선명한 시각적 경험을 제공합니다. 건강관리 기능도 풍부한데요. 심박수 모니터링부터 스트레스 관리까지 가능합니다. 마지막으로 디자인이 세련되고 가벼워서 착용감도 좋습니다. 전체적으로 매우 훌륭한 스마트워치라고 생각합니다. 여러분도 한번 고려해보세요. 이 제품은 화웨이 밴드 9 국제 버전입니다. 이 스마트 밴드는 방수 기능이 있어 수영할 때도 걱정 없이 사용 가능하죠. 디자인도 슬림하고 세련되어 어떤 스타일에도 잘 어울립니다. 스펙을 살펴보면 중국에서 제조된 이 제품은 건강 모니터링, 운동 기록 등 다양한 기능을 제공해 사용자의 건강을 관리하는 데 큰 도움을 줍니다. 소비자 상담 관련 전화번호도 제공되어 있어 문제가 생기면 언제든지 문의할 수 있습니다. 또한 설치가 간편한 앱과 직관적인 인터페이스 덕분에 처음 사용하는 분들도 쉽게 적응할 수 있을 거예요. 가성비가 뛰어난 이 밴드는 운동 및 건강관리를 원하는 분들에게 정말 추천드립니다.